구십두 살 먹은 할머니가 코바늘로 뜨개질하고 있대요. 엄마 그거 뭐 하는 뜨개질이야? 뭐 만드는 거야? 응?
응?
그거 뭐 만드는 거냐고.
뒤판.
뭐 어떤 거 누구 주려고?
남nin구 뒤판.
누구 주려고? 누구 주려고?
현우 아빠 주려고 친 걸 질로 크게 친지 몰라.
현우 아빠가 누군데?
우리 우리 시차 막내 아들.
아따. 구십두 살 먹은 할머니의 이 손뜨개질 솜씨 좀 보세요.